새벽 기도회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는 덴버교회에서 수고하시는 주기택 목사님께서 새벽 기도회를 인도해 주십니다. 하지만 사정으로 인하여 부가태지회의 청지기 부장으로 수고하시는 김낙형 목사님으로 대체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특별히 우리 제8과 우리 성공을 위하여 계획함이라고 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함께 교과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우리가 함께 다루어야 할 연구 범위, 그 다음에 기억절, 그리고 핵심 질문 여러분에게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특별히 이번 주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에 우리 기억절은 우리 골로새서 3장 23절과 24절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우리 이 말씀을 우리가 좀 기억하시면서 우리 세 가지의 우리 학습 목표를 우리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우리 깨닫고 느끼고 행하시는 그런 소중한 우리 시간이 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이번에 이 안식일 서론에 대한 부분을 공부하면서 성공에 대한 우리 사전적인 의미가 무언가를 한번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성공에 대한 사전적인 의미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내가 목적하는 바를 이렇게 이루는 것이 성공에 대한 의미이며, 두 번째는 낮은 데서 몸을 일으켜 크게 되는 것을 성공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한번 이 세상적인 성공관하고 우리 기독교적인 성공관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세상적인 성공관은 세 가지를 남들과 비교해서 우위에 서는 것을 성공이라고, 과거의 나보다 비교해서 나아지는 것, 또 나의 정한 기준과 목표를 내가 초과해서 이루는 것을 우리가 성공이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독교적인 성공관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목표를 우리가 발견하는 것을 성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아주 이 세상적인 성공관하고는 이 관점이 틀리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뭘까? 그 목표를 이루어가는 것을 우리는 성공이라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방법만을 사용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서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성공이라, 이렇게 기독교적 성공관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이제 성공관을 좀 우리가 기초로 해서 이번 주에 우리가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이게 기독교적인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적인 청지기 생활과 재정의 원칙은 우리가 어떻게 세우고 또 이루어가야 할까? 두 번째는 기독교적인 성공을 방해하는 위험이라든지 실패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잘 피할 것인가 하는 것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어서 이번 주의 교과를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일요일은 이 우선순위를 우리가 바르게 하기라고 하고 제목이 있습니다. 전도서 12장 1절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읽어보면은 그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기별과 또 교훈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제가 이렇게 전도서 12장 1절을 살펴볼 때에 너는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 할 해가 가깝기 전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해라. 청년의 때에 우리가 마음껏 즐길 수 있고 놀 수 있지만은 그때에 우리가 창조자를 기억하는 이 정신, 어쩌면 이것이 우리 모든 삶에 가장 먼저 두어야 하고 또 품어야 할 우선순위가 아닌가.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가 이런 교훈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 중에 가장 힘과 소망이 부푼 황금의 시기, 그때 우리가 낙을 즐기고 우리가 쾌락을 즐길 수도 있지만은 그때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경외하는 삶의 자세를 잃지 말아라 하는 것이 어쩌면은 이 전도서를 기록한 솔로몬 왕의 교훈이 여기에 담기지 않는가. 그 두 번째 질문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선순위를 올바르게 결정하는 아주 결정적인 지혜의 말씀이 성경에 어디에 나옵니까? 여러 가지 우리가 많이 생각해 볼 수 있지만은 저희 청지기부에서 집중적으로 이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는데 잊지 말아야 할 우선순위로 저희가 소개하는 말씀이 바로 마태 6장 33절입니다. 너희는 먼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 혹은 덤의 축복을 우리가 정말 소망하신다면은 먼저 하나님을 첫째로 삼는 우선순위를 우리의 삶에 잘 녹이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야곱이 창세기 28장에 그의 인생에 아주 중요한 두 가지의 그런 서약을 하는 혹은 서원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영적인 서약과 재정적인 서약을 한 장면이 나옵니다. 영적인 서약과 재정적인 서약을 우리가 이렇게 정리해 보면은 21절에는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우선순위를 정하는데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된다고 하는 이 고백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22절에는 아울러서 이 야곱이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 우리가 말하는 11조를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하는 재정적인 서원을 올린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 오늘 다시 한 번 더 이 야곱의 두 가지 이 서원 혹은 서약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 어쩌면 우리가 청지기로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우리도 함께 오늘 서원을 올려야 할 부분이 아닌가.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이 되며 나의 수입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것이 이 삶에, 청지기의 삶에 가장 먼저 두어야 할 우선순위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아울러 교과는 우리에게 배우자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우선순위로 고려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교훈을 몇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한번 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 어떤 직업을 갖고 있는지, 교육 수준은, 또 결혼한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발생하는 빚을 갚아야 할지 등등에 대한 우리가 우선순위를 뭘 가져야 할지에 대한 그런 조언들을 오늘 여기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종합해 볼 때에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기억해야 할 것이 바로 뭐냐면은 하나님을 첫째로 God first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우리가 우선순위를 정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그런 정신, 특별히 이 재정적인 우선순위를 세우는데 우리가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6장에 이렇게 소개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두 개의 멍에가 있다. 하나는 그리스도인들이 져야 할 멍에가 있고 또 세상 사람들이 지는 세상적인 어떤 그런 멍에들이 있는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우리는 어떤 멍에를 져야 할까? 특별히 재정과 관련해서 여기 다섯 가지로 사도 바울은 대조적으로 그리스도인의 멍에와 세상의 멍에가 이렇게 달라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멍에는 의요, 빛이요, 그리스도요, 믿음이요, 하나님의 성전. 우리가 이 재정을 집행하거나 재정을 관리할 때 있어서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이 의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이 죄와 더불어 우리가 타협하는 정신이 아니라 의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다섯 가지의 이 두 비교되는 멍에들을 참고하시면서 여기 청년에게 보내는 기별 314페이지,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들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그 사업에 당신의 모든 것을 바치셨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도 이 땅에 오셔서 정말 아주 이 재정과 관련해서 또 혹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무슨 일을 하실 때에 그의 모든 이 우선순위를 하나님을 첫째로 여기는 정신으로 그가 행하고 살아갔다는 것을 우리가 교훈을 기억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또 한 주, 또 2월이라고 하는 한 달이 지나가고 새로운 시간, 새로운 3월이 우리 앞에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부디 원대한 꿈을 가슴에 품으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청지기들로서 주님이 주시는 하늘의 기업의 상을 받기까지 열심을 다하여 앞으로 전진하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 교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